아멘. 피가 끓어서는 소용없다. 심령이 타올라야 한다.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세상에는 피가 끓는 사람이 많아요. 억울해서 피가 끓고, 분노에서 끓고, 정의감에 끓고, 청춘의 열기로 끓습니다. 그런데 피가 끓는다고 해서 사람이 바뀌지는 않아요. 혁명을 외치는 자의 피는 끓지만은 그가 결국 권력을 쥐면 변질되더라고요. 피는 감정이고 반응입니다. 일시적인 열입니다. 피가 끓는 사람은 누군가를 향해 분노하거나 사회를 향해 함성을 지르지만은 심령이 타는 사람은 자기를 태웁니다. 피는 남을 흔들 수는 있어도 심령의 불은 나를 태워 헌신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이런 사람을 우리는 헌신자라고 부릅니다. 헌신은 감정의 열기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순간의 결단으로 할 수 있는 어떤 종교적 행위가 아닙니다. 진짜 헌신은 심령이 불붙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형편이 어려워서 헌신을 안 하는 게 아닙니다. 불이 꺼진 겁니다. 예레미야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 공부한 본문이기도 한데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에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다 경험한 내용 아니십니까? 선지자로서 너무 고통스럽기에 이제 그만하겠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열심히 선지자로서 말씀을 전하면 변화가 일어나고 감사하다는 인사를 해야 되는데 돌이 날라들고 누구 하나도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은 것 같아요. 나 이제 그만할랍니다. 근데 그때마다 심령 속에서 불이 일어나는 겁니다. 감당할 수 없다. 불 붙는 것 같아서 견딜 수 없다.
여러분에게는 그런 불이 있으십니까? 감정이 아닙니다. 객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어떤 폭발. 저 사람이 살든지 죽든지 내버려 둬버려 쓰겠다. 하지만은 또다시 새벽에 답답하여 견딜 수 없어서 또 그에게 김치를 담궈서 건네주고 그에게 사랑한다 문자를 보내고 또 그를 돕게 되고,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불, 불, 불입니다. 저 집은 무슨 돈이 많아서 저렇게 헌금하는 줄 몰라. 여러분, 헌금은 절대 돈 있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교회는 부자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성령을 만난 사람, 성령을 두려워하는 사람, 성령을 기뻐하는 사람, 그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불을 받은 사람, 불붙듯 하는 사람은 계산하지 않아요. 앞을 따지지 않습니다. 손익을 따지지 않습니다. 불타오르기 때문에 자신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교회 되려면 성도들의 심령에 불을 붙여야 돼요. 가정교회가 가정교회로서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려면 가정교회 식구들 전체에게 불을 붙여야 돼요. 피 끓는 청춘이 모여서 어떤 정치인을 대통령으로 세울 수는 있으나 피 끓는 사람들로만으로는 이만으로는 하나님 나라 확장을 이룰 수가 없어요. 피 끓는 사람은 세상에도 넘쳐납니다. 지금도 피가 끓어. 사람들이 열받았어. 막 억울했어. 또 젊은 청춘들 피가 막 끓는다 그럽니다. 나이트클럽에서 밤새도록 춤을 춰도 지치지 않는 체력 때문에 막 미치는 거죠. 이 인간들이 모여서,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이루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과 저의 사명은 뭡니까? 심령 불타오르게 하는 것이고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불을 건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 불 붙이는 교회가 됩시다. 어떻게 심령에 불을 붙이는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이 내 속으로 들어올 때 심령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말씀은 불입니다. 그런데 놀랍게 이 불은 밖에 있을 때는 그냥 따뜻할 정도입니다. 그냥 좋은 이야기야. 하지만 말씀이 내 안으로 들어오면 그때부터 그 말씀은 불이 되는 거예요. 불. 그래서 심령에 불을 붙이는 유일한 길은 말씀을 내 안으로 깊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 있는 사람을 쓰니까 우리 아들, 딸들이 불 붙는 인생이 되게 하려면 우리 아이들 심령 속에 뭘 집어넣어야 돼요? 말씀을 집어넣어야 돼요. 그래서 듣든지 아니 듣든지 성령께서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에 이 아침에도 품에 안고 태중의 아이를 안고 데리고 나와서 눕혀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면 그 말씀이 그 심령을 불붙여버립니다. 아무리 피가 끓어도 그 심령에 불이 붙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 아들, 딸들을 쓰지 않습니다. 나는 피 끓는 청년들이 심령에 불이 붙으면 어떤 역사를 이룰까 상상하기가 어렵습니다. 난 우리 교회 젊은 사역자들이 많이 세워졌는데 우리 교회 자랑입니다. 사십 대 대통령 후보론이 지금 나오고 있는 이때에 교회들만 전부 신경통, 타박상, 뭐 온갖 몸이 다 아파가지고 뭔 일하자 그러면 몸이 아파서 못합니다. 힘들어서 못합니다. 심령에 불은 있지만은 여러 가지 육체의 한계에 매일 때가 참 많습니다. 손주에 매일 때가 많고. 그런데 우리 젊은 청춘들을 믿음 안에 세우고 보니까 얼마나 참 이게 감사한지 몰라요. 말씀을 단순히 정보로 취급하고 그냥 어떤 책으로 여기는 이 시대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으로, 불로. 그래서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이 참 중요합니다. 새벽에 그냥 무턱대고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말씀을 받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피만 끓고 심령에 불 없이 신앙생활하는 이런 어리석음을 막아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심령에 이 피도 끓지 않는데 심령에 불도 없어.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 손주들한테도 버림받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아니, 피도 끓지 않습니다. 심령에 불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기하듯이, 사돈끼리 만나 상견례 하듯이 졸면서도 아멘을 잘해. 그러니까 얼마나 주일 예배가 힘들겠어요. 저는 주일이 잔치집이라 그랬는데 여러분 주일날 한번 졸아보셨습니까? 졸아보면요, 주일 오후 시간이 미쳐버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모가지 부러지는 시간입니다. 생각을 해봐요. 주일은 잔치집이라 그랬는데 여러분이 설교노트에 보면 암호 해독을 해야 되는 장이 나올 겁니다. 졸면서 나한테 안 좋은 척을 하기 위해서 아주 이게 나중에 보니까 이것이 뭔 글씨다냐. 어떤 사람은 제목만 써놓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많아. 그렇게 위선을 떨고 살아가니 누구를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자식이 가장 먼저 안다 그랬잖아요. 부모님 신앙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억지로 웃고 억지로 봉사하고 사랑합니다 목사님 이렇게 나보고 웃고 있는데 소름이 돋을 때가 많아. 와, 왜? 저는 말씀을 전하는 자니까 알고 있거든. 지금 말씀을 못 받고 있거든. 설교를 못 듣고 있거든. 그런 나보고 사랑합니다. 와. 그런데 그 집 자녀들도 교회에서 그렇게 연기하듯 살아가. 오래 못 갑니다. 평상시에는 그렇게 액션 연기하며 살아가지만 진짜 위기, 죽음의 위기를 만나면 그건 오래 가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심령에 불을 붙입시다. 불 붙게 합시다. 심령의 불. 우리 양육사의 사명이 심령에 불 붙이는 거예요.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것은 직분자들의 가슴에 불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심령 부흥 성회. 피 끓는 사람으로는 소용없어. 심령에 불이 붙은 사람, 심령이 타올라야 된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그랬어요. 그냥 기록된 문장이 아니라 지금도 숨쉬고 움직이는 존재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 앞에 설 때 마치 살아있는 존재와 인격체와 대화하듯 하는 떨림이 있어야 돼.
활력이 있다. 여기 이 활력이라는 말이 에네르게스, 영어의 에너지라는 단어의 어원이기도 합니다. 어원. 이 말은 단순히 살아있기만 한 것이 아니라 작동하고 움직이며 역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밥을 놓고 사랑한다 하는 그 밥하고 이 썩을 놈 새끼야 한 밥하고 곰팡이 냄새가, 이런 우리 실험은 수도 없이 에너지, 파동, 에네르게스. 말씀은 그냥 살아있는 존재가 아니라 활동 중인 불덩이다. 품어, 품어버린 순간, 아멘으로 받아버린 순간, 이 말씀은 우리를 폭발하게 만들어버린다. 심령을 파고들어서 변화시키고 굳은 마음을 깨트리고 감추어진 죄를 드러내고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내는 능동적인 능력입니다. 말씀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 말씀은 가만히 들으려고 하는 사람을 찔러댑니다. 우리가 한방 가서 침 맞는 이유가 뭡니까? 죽어버린 신경을 살아낸다는 거예요. 살려낸다는 거야. 그저 듣기만 하려는 사람을, 적당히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흔들어 버립니다. 그 말씀을 들으면, 말씀을 품으면 우리는 살아나는 경험을 하는 거예요. 좌우의 어떤 날선 검보다 예리하다. 여기서 말하는 검은 단순한 칼이 아니라 당시 고대 군대 군사가 사용했던 양날검을 말합니다. 양날검. 그러니까 이 검은 양쪽에 날이 서 있어서 어느 쪽이든 상처를 입히는 거예요. 말씀도 그렇습니다. 반드시 말씀을 들으면 어떻게든 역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 앞에서 아무 반응이 없는 사람, 이건 말씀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그의 마음이 굳어져 버린 거예요. 말씀은 예리하다 그랬죠. 피부를 찢는 정도가 아니라 관절과 골수까지 찌릅니다. 이것은 외적인 죄만이 아니라 내면의 동기와 태도까지, 내가 숨기고 있는 내면의 동기, 태도까지 찔러버린다는 거예요. 저는 왜 교회 오래 다닌 사람들이 새벽에 눈 감고 있는지 알겠더라고요. 미치는 겁니다. 아멘하기도 힘들고 목사를 쳐다보는 것도 괴롭고, 나는 왜 머리를 쳐박고 성경책만 띠적이고 있는지도 알겠더라고요. 이 말씀의 이 내용을 파고 들어가 보면요, 미치는 겁니다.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놀라운 정밀한 엠알아이 같은 묘사거든요. 혼, 영, 관절과 골수. 여기 혼은 감정, 생각, 의지, 정체성. 영은 하나님과 연결되는 영적인 차원의 통로. 관절과 골수는 육체의 가장 깊은 곳, 생명을 책임지는 곳, 인간 전체를, 인간 존재 전체를 관통해버린다는 것이 말씀이에요. 얼마나 불편한 일이에요. 누군가가 내 삶을 꿰뚫어보고 있다. 얼마나 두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들어보면 어때요? 우리 집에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는 것 같잖아요. 어제 오후에도, 어제 주일 대예배도, 어제 새벽 예배도 말씀을 듣고 보면 어때요? 완전히 나들으라고 한 소리 아닙니까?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여기 판단한다는 단어는 크리티코스인데 내면의 동기를 분별하고 선악의 기준을 정리하며 이선을 벗겨내는 이 역할을 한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생각을 스스로 정당화합니까? 이건 하나님을 위한 일입니다. 나도 그렇게 나쁜 의도가 아니었습니다. 내 입장을 좀 이해해 주세요. 그래서 목사는 어쩔 수 없이 다 위로하고 이해한다고 하지만 말씀이 들려왔을 때 이 말씀은 나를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목사가 괜찮다고 해도 성령이 말씀을 통하여 나를 깨우칠 때 우리는 괴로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 부담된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 대부분은 결단을 미루고 있는 겁니다. 말씀이 그냥 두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말씀을 안 듣는 자리로 가는 거고 오긴 왔지만은 눈 감고 있는 겁니다. 차라리 자는 게 편한 거죠. 괴로워 견딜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매우 단순하지만은 우리에게 주는 도전은 큽니다. 피가 끓는 신앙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내가 우리 교회에 수많은 사람을 주례했습니다. 그들이 주례할 때 나에게 피 끓는 신앙을 자랑했습니다. 목사님, 내가 다 떠나도 네 똥 개똥이다. 피 끓는 신앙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심령이 찔린 신앙만이 끝까지 갑니다. 그 찔림에서 불이 붙고 그 불에서 헌신이 나오고 그 헌신이 교회를 교회되게 합니다. 우리 교회는 말씀을 사랑하는 교회이기를 바랍니다. 말씀 듣는 태도가 매우 정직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교회이기를 원합니다. 이 새벽에도 나올 때 그냥 내 소원을 아뢰기 위해 그냥 새벽기도, 그냥 말이 새벽기도가 아니라 이 새벽에도 내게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인격적인 하나님을 내가 인정하고 그 말씀을 품을 때 아무리 괴로워도 내게 주신 말씀을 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양육사들이 성도들보다 조금 신앙 성장이 빠른 것은 뭐라 그랬어요? 가정교회 때 말씀 나눔을 인도해야 되다 보니까 한 주간 동안 말씀을 품습니다. 말씀을 품을 때 절대로 여러분 그 말씀대로 행하지 못한 내 삶을 가지고 서기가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양육사 하는 게 복이야. 우리는 이번에 이박 삼 일 동안 산속에 들어가서 공부할 겁니다. 저는 스스로 기대, 왜? 말씀의 위력을 알기 때문에, 말씀이 혼과 골수를 쪼갤 것이기 때문에, 일상의 삶 속에서는 분주해서 피곤해서 듣지 못했던 말씀을 우리가 휴가를 내고 작정하여 듣는 그 말씀은 특별한 은혜로 감동으로 간증으로 다가올 것이기 때문에 내 마음에 불 붙지 않고 양육사하는 것은 괴롭습니다. 내 가슴에 불이 없는 채로 우리 교회 직분자가 되는 것은 괴롭습니다. 그래서 말씀 들을 때 은혜를 못 받겠다 하시는 분은 절대로 교회에서 권사하라 그래도 하지 마십시오. 총무하라 그래도 절대 하지 마십시오. 하지 마십시오. 제가 힘들어서 안 하겠다는 사람과 진짜로 못 하겠다는 사람 저는 분류할 수 있습니다. 행여나 우리가 속아서 이번에 장로 피택자로 세워도 안 하겠다 하십시오. 어제도 그런 얘기 나눴습니다마는 리더는 목사에게 근심을 주면 안 됩니다. 양육사는 최소한 목사의 동역자인 것이지 당신으로 인하여 목사가 근심하는 단계에 이르면 안 됩니다. 신경을 써야만 되는, 아 어떻게 해줘야 되는데, 이 사람을 좀 배려해줘야 되는데, 이런 단계가 되면 큰 리더가 아닌 거죠. 시간이 흘러가면서 피가 식어가는 걸 제가 느낍니다. 어른들이 했던 말들이 다 새록새록 맞습니다. 어제 다르고 오늘 달라. 야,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다면 젊은 청춘과 싸워 이길 수 있는 길은 내 가슴에 불을 꺼지지 않게 하는 것이구나. 그런데 나이 들수록 말씀 듣기가 쉽던가요? 어렵습니다. 왜? 경험이 많아서. 새가족이 말씀을 잘 듣기가 쉽지, 주일학생들이 말씀을 잘 듣지, 시간이 흘러갈수록 말씀을 안 듣습니다. 그래서 설교학 박사과정 공부할 때 모든 설교학자들이 뭐라고 말한 줄 아세요? 목사님들 착각하지 말아요. 성도는 설교를 안 듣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한계입니다. 우리는 보여주는 게 없거든요. 통일교 교주는 어마어마한 돈을 준다 그래요. 그런데 우리 교회 돈을 어마어마하게 줍니까? 아닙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돈을 주는 것도 아니고 병을 고쳐주는 것도 아니고 오직 말씀만 주는데 말씀을 듣지 못하니 신앙생활이 고행이 돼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엄마의 실체를 너무 잘 알고 있어. 아버지 실체를 너무 잘 알고 있고, 경쟁력이 없을수록 우리는 말씀에 승부를 걸어야 됩니다. 우리는 말씀을 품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근거가 하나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오직 말씀에 승부를 걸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벽 예배 때 오 분 메시지, 십 분 메시지 저는 그렇게 못하겠습니다. 할 수 있는 대로 최소한의 시간을 배려해서 우리는 최대치의 말씀을 받는 이런 교회로 끝까지 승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십시오. 우리는 가진 것이 별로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말씀을 품어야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가 있습니다. 청춘들이여, 청년들이여, 피가 끓은 채로 쓰임받는 거 아닙니다. 젊은이라고 쓰임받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말씀이 있어야 쓰임받는 겁니다. 장로님들이여, 장로님이라고 쓰임받는 거 아니에요. 장로님 속에 말씀을 품을 때 존경받는 장로님 되는 거지, 불이 꺼져버린 장로님 정말로 애물단지입니다. 불 꺼져버린 권사님 진짜 애물단지입니다. 일반 성도는 그렇게 하지 않는데 권사님 대해서 그렇게 하니까 참 교회가 힘듭니다. 양육사한테 한번 물어보, 양육사한테 물어보십시오. 권사님들이 교회, 가정교회 시험 들 때 참 힘들다 그래. 집사님이 그런 건 다 이해할 수 있는데 권사님이 그래버리니까 양육사로서 너무 괴롭다 그래. 맞는 거잖아, 여러분. 갈수록 피가 식어갑니다. 돈도 떨어져 갑니다. 경제력이 사라집니다. 오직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 우리를 써주셔야 되는데 그건 말씀의 불, 심령의 불. 그래서 우리 늘 얘기하지 않습니까? 솟구치는 불을 만들자. 깔짝깔짝대는 불로는 다 못 태운다. 솟구치는 불을 만들어야 되는데 내게 이해되는 말씀만 아멘하지 말고 부담되는 말씀도 어려운 말씀도 품어야 됩니다. 품을 때 불이 되는 거예요. 품을 때. 오늘도 그 말씀을 품고 기도하는 거야. 제가 통성기도가 왜 중요하다고 보느냐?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말씀을 품고 기도할 때 우리는 불이 일어나요. 부담이 돼. 너무 힘들어. 근데 그 말씀을 품을 때 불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해되는 말씀만 품어서는 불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불 붙는 인생, 하나님 오늘도 찾으십니다. 이번 이박 삼일 우리 지도자 캠프가 불 붙는 시간이 되기를 원하고, 그 불이 가정교회들마다 흘러가서 후반기 우리 교회는 지금껏 경험하지 못했던 위대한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